쇼츠북 삼국지 제29화 유비, 형주 유표에게 의지하다. 조조에게 대패한 유비는 근거지를 잃고 정처 없이 떠도는 신세가 되었다. 흩어진 군사와 막막한 앞날 속에서 그는 새로운 안식처를 찾아야만 했다. 고심 끝에 유비는 같은 황족이자 형주를 다스리는 유표에게 몸을 의탁하기로 결심한다. 유비는 관우, 장비와 함께 남은 병사들을 이끌고 형주로 향하는 머나먼 길을 떠난다. 오랜 여정 끝에 마침내 일행은 번성한 형주의 수도 양양에 도착하였다. 이 풍요로운 땅의 주인은 황족의 후예인 유표로 그는 온화했으나 결단력이 부족했다. 유표는 먼 길을 찾아온 종친 유비를 성대하게 맞이하며 극진히 대접하였다. 연회 자리에서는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졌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경계심이 있었다. 하지만 형주의 실권을 쥐인 채모와 그의 일족은 영웅으로 이름난 유비를 위협으로 여겼다. 신하들의 견제와 유비에 대한 경계심으로 유표는 그에게 북방의 작은 현인 신야를 맡긴다. 비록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진 변방이었지만 유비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이렇게 떠돌던 용은 신야의 임시 거처를 마련했고 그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